주춤서기. 한 번 찌르기 하나, 둘, 셋, 넷. 두 번 찌르기 태권 하나, 둘, 세 번 찌르기 태권도 하나, 둘, 네 번 찌르기 정신통일 하나, 다섯 번 찌르기 국기 태권도 하나, 여섯 번 찌르기 건강한 태권도 하나. 막기 동작 아래 막기 하나, 둘, 셋, 넷. 몸통 막기 하나, 둘, 셋, 넷. 얼굴 막기 하나, 둘, 셋, 넷. 한 손 날 목치기 하나, 둘, 셋, 넷. 한 손 날 막기 하나, 둘, 셋, 넷. 바로 쉬어.